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코어가 들어가는 부분, 음, 거기도 완성됐고요. 그 다음 가운데는 파이 육짜리 또 구멍이 필요하네요. 오 엔터 삼 엔터 하셔가지고 여기 삼짜리 구멍을 내주시는데 얘는 양쪽 다 해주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어, 한쪽만 하지 말고 양쪽으로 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중심에서 삐져나오게 해주시고. 그래서 요 사이즈는 육 밀리미터예요. 여기 사이즈 육 밀리미터. 자, 다 됐으면은 이제 오른쪽에 리턴 핀 자리를 잡아야 돼. 리턴 핀 같은 경우에는 치수가 오십팔이네요. 이십구. 오 엔터, 이십구 엔터 하시고, 얘는 위에 상단에 있는 십이 에이치 세븐, 얘는 중요해요. 그래서 오 엔터, 육 엔터 하셔가지고 육 밀리미터씩 offset. 얘는 중요한 거고, 형상이. 그러니까 정밀 조립. 그러니까 정밀 가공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정밀하게 조립을 하는 곳이고. 그 다음 밑에 있는 부분은 드릴 자국 내야 돼요. 그래서 그냥 드릴로 그냥 대충 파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밀리미터를 파는 거죠, 파이. 그래서 우선 offset 십사 밀리미터만큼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오 엔터, 어, 육 점 오 엔터 해가지고 사이 간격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외형선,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드릴 자국 내줘야 돼요. 드릴 자국 삼십 도 L 엔터 치시고 끝점 찍고 골뱅이 오 꺽쇠 삼십 도 해가지고 드릴 자국 내주시고 대칭 복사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어요.
파이 십삼짜리 높이가 십사에서 삼십짜리, 삼십 도짜리 드릴 내주는 거예요?
음, 상관없어. 음. 근데 기준은 여기 기준은 맞아. 십사 밀리미터. 약간 십사보다 작거나 크거나 상관없는데 기준은 여기는 맞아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요 치수는 여기 기준이에요. 요 꺾인 부분 기준은 아니야. 꺾인 부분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형상이. 근데 이거를 꼭 십사 밀리미터를 꼭 맞출 필요는 없어요. 실제 가공에서도 정확히 못 맞춰.
우선 얘도 가로 치수는 똑같은데 세로 치수는 한쪽이 다를 거예요. 음, 그래서 오십오, 오십칠 잊어먹지 마시고. 우선 가로 치수는 백십사네 오십칠, 오 엔터, 오십칠 엔터. 이렇게 offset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팔이네요. 십육이니까 팔 엔터 하셔가지고 사이 간격 띄워주고, 그 다음에 밑에는 이십이니까 십일 밀리미터만큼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높이, 단차 높이는, 어, 육 밀리미터. 그래서 나머지는 다 트림을 잘라버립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십육 에이치 세븐, 요 에이치 세븐이 들어간다는 거는 정밀 가공이고, 정밀 공차, 즉 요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신중하게 깍 가공을 해야 되고, 그다음 나머지 이십이 부분은 일반 공차죠. 얘는 대충 깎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구멍이잖아요. 대충 깎더라도 구멍이기 때문에 이십이보다 크게 깎으셔야 돼요. 플러스 공차로. 그런 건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 특히 가공을 하시는 분들은 요 개념을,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무조건 구멍은 플러스 값으로 공차를 맞춰줘야 되고, 축은 무조건 마이너스 공차 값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피티탭 있죠? 자, 피티탭은 전에 거 이제 복사를 해와요. 요거 그리는 거 귀찮으니까. 요걸 따와가지고, 어, 회전시켜가지고 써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따옵니다. 그래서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트림으로 짝, 싹둑 잘라주시고, 얘를 회전시키면 되겠죠. Rotate 마이너스 구십 도. 그 다음에 얘를 그 십오 밀리미터 위치에다 갖다 붙이면 되겠죠. 음, 십오 밀리미터 위치. 그리고 여기도 보조선 그려주고, 얘를 무브로 해서 옮깁니다. 아 참, 얘도요. 얘도 블록으로 묶어요. 블록으로 묶고 나서 옮깁시다. 그리고 어, 블록으로 묶읍시다. 왜냐면 또 이게 실수해가지고 틀어지잖아요. 그럼 이거 다시 잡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블록으로 묶어주고, 얘는 피티죠. 피티 팔분의 일.
정면.
좀 좀 더.
그래서 요거를 싹 또 잡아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아, 슬래시가 안 된다니요? 그러면 요걸로 대체해야겠다. 이거 블럭으로 묶어줘요. 블럭으로 묶어주시고 얘를 옮겨요. 그래야지 편합니다, 작업하기가. 그럼 끝난 거죠? 도면이랑은 안 맞는데 뭐 괜찮아 넘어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형상을 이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요거는 좀 맞춰줘야겠다. 요거는 폭발을 좀 한번 시켜야겠는데요. 어, 폭발시키고 수정해 이 부분. 여기, 여기 요 선에 맞춰가지고 다 잘라주시고, 하지만 중심선은 삐져나와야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그러면 뭐 정면도의 단면은 끝난 거죠. 자, 끝나셨으면은 레이어를 이제 치수선을 바꿔주시고 hatching 들어가요. Hatching H 엔터 치시고, 그다음 빗살무늬, 그다음에 공간 잘 보시고 요거 잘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아, 여기 또 불편하네. 공간을 잘 찍으세요. 음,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해칭으로. 그럼 끝난 거죠? 자, 끝났으면은 이제 평면도 갑시다. 평면도도 마찬가지로 여기 왼쪽 상단에 끝점 있죠? 왼쪽 상단의 끝점에 수직선 하나 그려주고 적당한 위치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알이씨 명령을 이용해서 백오십에 백오십짜리 정사각형 그려주시면 돼요. 끝점 찍고 골뱅이 백오십, 백오십 이렇게 해서 그 정사각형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위치 조절해 주고요. 단면도가 좀 내려와야겠네요, 밑으로. 음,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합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중심선을 그려주시고 하나씩 만들어 가야겠죠? 쉬운 거부터 하세요, 쉬운 거. 다 이제 array로 돌리시면 돼요. 하나 잡아놓고 array. 그럼 우선 가운데 구멍을 하나 그려야겠네. 파이 육짜리.
여기는 이제 sprue lock pin이라고 해가지고 그 수지죠, 수지 성형품, 성형품을 이제 그 금형에서 만들어서 취출할 때, 이제 빼낼 때 그 성형품이 가동 측에 달라붙게끔 유도해주는 역할이죠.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데 그게 여기 끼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가동 측에 달라붙게끔 해놓고 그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 밀핀, 밀핀이 밀어 제껴가지고 이 성형품이 밑으로 떨어지는 구조, 즉 취출 작업이 완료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정축에 달라붙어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또 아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에 십칠, 오 엔터, 이십 엔터. 그래서 가로 방향은 이십 밀리미터, 세로 방향은 십칠 밀리미터 해가지고 교차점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원 두 개 그리셔야 돼요. 원은, 첫 번째 원은 이십일 점 오일, 두 번째 원은 이십육. 그래서 바깥에 이십육은 숨은선, 그리고 트림으로 해서 중심선 잡아주시고, 그러니까 다 잘라주시고 중심선 만들어줍니다. 엘이엔 디이 삼 밀리미터만큼 늘려주시고, 음, 요렇게 해서 이제 그 가동 측에 들어가는 코어가 있는데, 그 코어에 그 조립되는 그 형상이죠. 조립되는 구멍 형상, 그거를 만들어 준 거죠. 그리고 다 끝나셨으면 array 시켜가지고 네 개로 해서 배열시켜주면 됩니다. 에이알 싹 잡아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피알이죠. R 엔터. 그 다음에 씨오유 개수는 맞네요. 그럼 바로 S. 아, 잠깐만, 안 맞을 텐데. 어, 안 맞죠? 씨오유 개수는 이 다시 이, 이 땡, 이 땡. 그러니까 이, 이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간격 S. 우선 가로 간격은 사십에 세로 간격은 삼십사. 이렇게 해서 일 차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턴 핀 갈게요. 리턴 핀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이십구에 세로가, 세로가 얼마야? 어, 세로가 오십칠로 잡아야 될 것 같죠? 오십칠? 음, 오십칠. 똑같은 위치. 오 엔터. 우선 가로는 이십칠. 아, 자, 이십칠이 아니죠. 가로는 이십구. 어, 가로는 이십구. 그 다음에 세로가 오십칠. 마찬가지로 교차점에다가 원 두 개 그려주시고, 하나는 십이, 하나는 십삼.
마찬가지로 바깥쪽 원은 숨은선, 그리고 원을 기준으로 해서 다 잘라주시고, 얘는 중심선, 그 다음 삐져나오게 해주시고 삼 밀리미터씩. 자, 점이 안 잡히네요. 그러면 축척 기능 이용해서 점을 좀 나오게끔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array 시킵니다. Array는 오십팔에 백십사. 그래서 그 에이알 잡아주고 엔터, R 엔터, 개수 COU 이땡, 그 다음 간격 S, 우선 가로는 오십팔, 세로는 백십사, 엔터 한번 치시고 그렇게 해서 또 만들어줍니다. 리터피까지 완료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탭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array를 하면 안 돼요. 그죠? 약간 다르기 때문에. 아니, array를 하고 나중에 무브로 옮기셔도 되겠다. 아, 그럼 array를 합시다. 얘 다 array를 하고 하나만 이 밀리미터만큼 옆으로 옮기면 되니까 뭐 그것도 뭐 괜찮은 방법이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탭. 탭은 가로가 백이십, 육십이 되겠네. 육십에 세로는 오십육이니까 이십팔. 그래서 육십에 이십팔로 또 보조선 그려주면 됩니다. 오 엔터 하시고 육십 엔터. 오 엔터 하시고 이십팔 엔터. 자, 탭은요, 그리지 마시고 전에 했던 거 따와요. 요거, 요거 따오시면 되고, 아니면 I 엔터 쳐가지고 요거를 불러오시면 되겠네. M, C 평면. 음, 불러와서 조립을 하시면 되겠네. 이렇게 조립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를 치시고 전에 했던 거 찍어서 불러오시면 돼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다 완성이 됐으니까 굳이 뭐 중심선 만들 필요 없고 바로 이제 에이알 돌리시면 되겠죠. 에이알 객체 선택해주고 엔터, R 엔터, COU 엔터, 이땡, 그 다음에 S 엔터, 가로는 백이십에 세로는 오십육. 이렇게 해서 또 네 개의 형상을 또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가이드 핀 갑니다. 가이드 핀 같은 경우에는 오십칠에 오십칠이에요. 오십칠에 오십칠. 자, 오 엔터 하시고 오십칠 엔터. 그래서 오십칠에 오십칠 잡아주시고, 그 다음 여기다 이제 원 두 개 그려야겠죠? 첫 번째 원은 십육, 두 번째 원은 이십이. 그 다음에 큰 원을 기준으로 다 잘라주시고, 그 다음 중심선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엘이엔 기능 삼 밀리미터만큼 늘려주시고, 얘도 바깥쪽 원은 숨은 선이네요. 숨은 선 바꿔주시고, 음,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돌려 에이알, 에이알 돌리시고 얘 싹 잡아주신 다음에 엔터, R 엔터, 그 다음에 씨오유 엔터, E 엔터, E 엔터, S 엔터, 백십사 엔터, 백십사 엔터, 이렇게 두 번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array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얘가 이제 문제라고 했어요. 요거 얘가 이제 위로 Y축 방향으로 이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위치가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다 됐으면 이제 X로 해가지고 분해시켜 주시고요. 얘를 무브로 옮기시면 되겠죠. 이렇게 싹 잡아주시고 엔터. 가운데 기준점 잡고 윗방향으로. 자, 직교 모드가 살려있으면 윗방향 가리킨 다음에 E 엔터 치시면 돼. E 엔터. 그러면은 이제 이동이 된 거죠. 그럼 다 됐으면은 치수를 뽑아보시고, 음, 오십오 나오죠. 어, 그러면은 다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여기 다시 이쪽 넘어오셔가지고 얘 이제 카피 떠와요. 피티탭 요거 좀 써먹어야 되니까 피티탭을 카피를 떠오시고, 그 다음 알오 기능, 알오 기능으로 구십 도 꺾어요. 그 다음 얘를 갖다 붙이면 되죠. 어, 그래서 위치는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오 엔터 사십 엔터, 오 엔터 사십 엔터 하셔가지고 얘를 사십 밀리미터만큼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다가 얘를 갖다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티탭도 완성된 거예요. 우선 복사로 하세요. 밑에도 한번 더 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복사 개념으로 해서 일 차 조립 음, 끝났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이 선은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려야겠네. 그래서 냉각수 완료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밑에도 똑같이 사십 밀리미터만큼 띄워주시고 얘를 또 옮겨 갖다 붙입니다. 그 다음에 외형선은 지워주시고 끝난 거죠? 음, 다 됐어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 가운데 이것도 중심선 바꿔주시고, 어, 삼 밀리미터만큼 튀어나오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끝나신 분들은 이제 치수기입 하세요. 치수기입은 각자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웠던 표면 거치기라든지 그런 거를 짬난에도 집어넣어요. 그래서 공차 들어간 부분은 무조건 다 들어가야 돼, 공차. 그리고 거기 단면도 보시게 되면은 이십일 점 오일 있죠. 이십일 점 오일 부분도 정밀 가공해야 돼요. 거기도 공차가 들어가 줘야 되고, Y, Y 표면 거치기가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우선적으로 공차가 들어가는 뭐 에이치 세븐이라든지 지 식스 같은 거 있으면 무조건 표면 거치기 Y가 붙어야 되고요. 그리고 Y 표면 거치기 붙일 때는 방향을 잘 보고 붙이셔야 돼요. 역방향. 그러니까 공구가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방향을 붙여야지, 막 뭐 방향 무시하고 막 지멋대로 붙여버리면 다 감점이에요. 감점. 다 탈락이에요. 특히 자격증 시험 보시는 분들은 특히 신경 써주셔야 되겠고. 그래서 이제 치수기입 하시면 되겠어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진행합니다. 자, 우선 치수선 바꿔주시고 레이어. 그리고 표면 거치기 좀 따와요. 아니면 요거 쓰셔도 되겠다. 요거. 요거 지금 주소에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를 갖다가